안녕하세요. 칠린하는 시간, 칠리나 라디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오늘의 게스트는 에스파의 카리나 씨인데요. 첫 번째 사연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디 왕년태봉산 날다람쥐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아, 이분 저희 아주 오래된 청취자이시죠? 왕년태봉산 날다람쥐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서울에 살고 있는 스물두 살 왕년태봉산 날다람쥐라고 합니다. 제가 어떤 좋은 기회로 인해서 이번에 처음 뉴욕을 오게 되었는데요. 헉, 어, 축하드립니다. 제가 처음 뉴욕에 와서 뭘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디제이님, 뉴욕에서 할 만한 좋은 거 추천해주세요. 아, 뉴욕 제가 또 빠삭하죠. 이거는 제가 진짜 찐 추천. 아마 나중에 컨텐츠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켄소라는 분의 초대를 받고 저희가 Summit One Vanderbilt라는 곳을 갔었거든요. 전 솔직히 조금 충격이었어요. 너무 좋아서. 그게 view도 view지만 그 안에 담겨있는 메시지가 너무 감동이어가지고 약간 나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그런 시간을 갖지 않았나. 진짜 약간 와우 이런 경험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대해 설명을 할 수 있지만 뭔가 제가 설명하기보다는 거기에 가서 직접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가봐라. 뉴욕에 오면 꼭 가봐라. 카리나 추천 여행지? 진짜 후회 안 할 거예요. 오늘의 라디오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우리 궁뎅이들 잘 자요. <laughs> 제가 해보고 싶었거든요. 그 궁뎅이들은 왜 궁뎅이들이냐? 내 미래 고양이 이름 궁뎅이잖아요. 근데 또 고양이를 좋아하잖아요. 근데 우리 마이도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궁뎅이로 세계관 통합을 해버린 거지. 잘 자요, 궁뎅이들. 댕이, 댕이로 하자, 댕이. 궁뎅이 하면 기분이 조금 나쁠 수 있으니까. 잘 자요, 댕이들. 안녕. Good night. 그러면 지금까지 지민 라디오를 시청해주신 우리 청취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라디오로 찾아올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찾아오겠습니다. 잘 자요.
저희가 휴일이거든요. 이렇게 사복을 입고 한번 쇼핑을 가볼까 하는데요. 기다려보세요. 제가 아우터를 몇 개를 입어볼까 하는데 첫 번째는 숏 무스탕 이런 느낌이었어요.
보여요? 기억해 주셔야 돼요. 두 번째는 그냥 무난한 롱코트. 이거 제가 겨울에 자주 입는 롱코트인데 이것도 굉장히 오버사이즈거든요. 얘도 빈티지 샵에서 산 것 중 하나인데 입어봤는데 예뻐가지고 그냥 냉큼 샀어요. 이것도 오버사이즈 블레이저입니다. 이런 느낌. 근데 또 이렇게만 입으면 추, 춥잖아요. 추우니까 여기다가 이제 롱코트를 입으면 이것도 안에 체크 포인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느낌은 어떨까. 여러분의 픽은 뭔가요? 댓글? <laughs> 어쨌든 그러면 롱코트 너무 많이 입었으니까 오늘은 숏 무스탕으로. 얘가 안에도 털이라서 아주 아주 따뜻하거든요. 오늘은 이렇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좀 비슷하게 입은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이렇게 외출 준비를 야, 마쳤습니다. 지금 딱 열 시여서 이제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아이스크림 싸줍니다. 저는 쇼핑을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이따 갔다 와서 패션쇼 한번 할게요. 안녕. 짜잔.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뭐가 달라졌냐? 머리와 목도리가 달라졌죠. 한국에서 목도리를 가져왔어야 되는데 깜빡했지 뭐예요. 그래서 자, 오늘의 아웃핏 요렇게 총총 뉴욕시티를 걸어다녔고요. 약속한 대로 오늘의 쇼핑, 그래, 아! 머리끈도 샀다. 귀엽죠? 곱창밴드. 쇼핑 하울. 이렇게 목도리를 샀고요. 다음은 이건 제가 제일 기대가 되는 건데 이것 때문에 제가 머리를 풀었죠. 바로바로 짜잔! 짱 귀엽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완전 귀여운 비니를 하나 샀습니다. 짠! 짱 귀엽죠? 이렇게 이렇게 써봤고요. <laughs> 짱 귀엽죠? 제가 엄마랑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 우리가 여행을 가면 기념품을 하나씩 사오자. 냉장고에 붙일 수 있는 마그넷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이렇게 툭툭툭툭 모아가지고 그렇게 기념을 하자. 나중에 그렇게 기억을 하자 해서 그 첫 시작으로 이 뉴욕 with King Kong을 시작으로 하려고 사봤습니다. 그 시작을 여러분과 함께하는 거예요, 지금. 나중에 제가 시간이 지나고 그러니까 이 자석들이 쌓여져 있는 거를 한번 공유를 할게요. 지민이 여행을 많이 응원해주시고 그러도록 합시다. 여기까지 쇼핑 하울 끝! 이제 저는 농구를 보러 갈 거예요. 안녕!